사람이 넘치기보다 사랑이 넘치는 교회, 섬김을 원하기보다 섬김의 기쁨 알아가는 교회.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일 장 십일 절부터 이 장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이르시되 이런 마음이 네게 있어서 부와 재물이나 영광이나 원수의 생명 멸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장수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내가 네게 다스리게 한 내 백성을 재판하기 위하여 지혜와 지식을 구하였으니 그러므로 내가 네게 지혜와 지식을 주고 부와 재물과 영광도 주리니 내 전의 왕들도 이런 일이 없었거니와 네 후에도 이런 일이 없으리라 하시니라. 이에 솔로몬이 기브온 산당 회막 앞에서부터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이스라엘을 다스렸더라. 솔로몬이 병거와 마병을 모으매 병거가 천사백 대요 마병이 만 이천 명이라. 병거 성에도 두고 예루살렘 왕에게도 두었으며 왕이 예루살렘에서 은금을 돌같이 흔하게 하고 백향목을 평지에 뽕나무같이 많게 하였더라. 솔로몬의 말들은 애굽과 구외에서 사들였으니 왕의 무역상들이 떼로 값을 정하여 산 것이며 애굽에서 사들인 병거는 한 대에 은 육백 세겔이요 말은 백오십 세겔이라. 이와 같이 헷 사람들의 모든 왕들과 아람 왕들을 위하여 그들의 손으로 되팔기도 하였더라. 솔로몬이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 왕위를 위하여 궁궐 건축하기를 결심하니라. 솔로몬이 이에 짐꾼 칠만 명과 산에서 들을 돌을 퍼낼 자 팔만 명과 일을 감독할 자 삼천육백 명을 뽑고 솔로, 솔로몬이 사절을 두로 왕 후람에게 보내어 이르되 당신이 전에 내 아버지 다윗에게 백향목을 보내어 그가 거주하실 궁궐을 건축하게 한 것 같이 내게도 그리하소서. 이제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여 구별하여 드리고 주 앞에서 향재료를 사르며 항상 떡을 차려놓으며 안식일과 초하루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절기에 아침 저녁으로 번제를 드리려 하오니 이는 이스라엘의 영원한 규례니이다. 내가 건축하고자 하는 성전은 크니 우리 하나님은 모든 신들보다 크심이라.
서로를 사랑함으로 하나 되는 교회, 주님 머리 되신 거룩한 교회, 우리 함께 만들어 가요. 주님이 피로 사신 아름다운 교회, 서로 사랑함으로 하나 되는 교회, 주님이 머리 되신 거룩한 교회, 우리 함께 만들어 가요. 우리 함께 만들어 가요.
우리 주님의 크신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이제 역대하를 읽게 됩니다. 주일 예배 때도 말씀드렸습니다. 어, 역대기는 우리 역사서입니다. 어, 한 해를 돌아보니까 공통적으로 많이들 하시는 얘기 가운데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정말 시간이 어떻게 간지 모르겠다는 거예요. 아무것도 못한 것 같은데 훅 지나갔다는 겁니다. 여러분, 공간이 아름다워지는 것은 공간에 어떤 시간으로 채워지느냐에 따라서 공간은 바뀝니다. 건축가가 똑같은 건물을 건축해도 그 안에 사람들이 그곳을 자기 생각으로 채우고 또 돈으로 채워넣는다? 그러면 완전히 다른 공간이 됩니다. 돈으로 채우면 여러분 그곳은 회사가 됩니다. 말씀으로 채우면 그곳은 교회가 됩니다. 그러니까 그 공간이 어떻게 꾸려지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곳에 있는 사람들의 생각이 무엇이냐가 중요합니다. 어, 그런데 늘 우리는 공간 걱정을 하거든요. 어디, 어디서 해야 될까? 예배도 다르지 않습니다. 어, 여러분 성경에서 공간 때문에 예배 못 드렸다라는 얘기가 나오지 않습니다. 공간이 어디가 됐건 찬양으로 말씀이 있는 곳에 에, 여러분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심지어 광야도 예배 드렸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늘 공간 때문에 고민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예배가 되지 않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공동체를 잃어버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코로나 때문에 여러분이 하나님께 드려야 될 예배가 흔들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시간은 흘러가는데 현재에 있어서 과거의 시간은 언제나 재해석되기 마련입니다. 같은 시간을 사는 것 같지만 현재의 오늘 하루가 덧없이 흘러갔다라는 건 다른, 다른 말로 오늘의 입장에서 과거를 돌아보니까 아무것도 한 것 없이 흘러갔다는 겁니다. 그냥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시간들만 연속되면 여러분 시간은 정말 빨리 흘러갑니다. 반대로 여러분 오늘 하루 정신없이 살아간 것 같아요. 시간이 더디게 갑니다. 왜 이렇게 시간이 안 갈까? 여러분 힘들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돌아볼 때 그 시간은 굉장히 많은 의미가 담겨 있어서 우리 마음에 그 시간을 돌아볼 때 굉장히 많은 시간을 또 할애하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같은 관점으로 미래의 시점에서 오늘을 해석해 봐야 합니다. 정신없이 만나서 놀고 먹고 쓰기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요. 하나님 앞에서 내가 이제 하나님이 부르시는 바로 그 순간에 오늘을 봤을 때 올바른 시간을 보내고 있는가 돌아봐야 합니다. 여러분, 말이 좀 길어졌습니다. 오늘 솔로몬의 이야기를 들여다볼 겁니다. 어, 하나님 관점에서 오늘을 살아내기 위해서 우리는 성경의 역사서를 보는 겁니다. 사실 하나님께서는요, 심히 창대하게 하셨다라는 말로 역대하를 시작하고 있어요. 창대하게 하셨다. 자, 그런데 솔로몬이 바로 가장 먼저 한 것은 뭐냐면 천 마리의 희생제를 하나님께 드리기를 원했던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그 예배를 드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 물으세요. 아, 솔로몬아, 내가 너한테 뭐 줄까? 구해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하라 하실 때는 우리는 여러 가지 대답을 드릴 수 있어요. 선택이 주어졌어요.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믿음이고 선택이에요. 롯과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예요. 롯은 재물 선택했어요. 좋은 공간 선택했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 선택했잖아요. 여러분, 롯은 재물 선택하고 땅 선택할 때 아브라함은 관계 선택하잖아요. 솔로몬이 바로 선택할 때 위대한 고백을 합니다. 일 장 칠, 일 장 십 절 말씀인데요. 주는 이제 내게 지혜와 지식을 주사 이 백성 앞에서 출입, 출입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많은 주의 백성을 누가 능히 재판하리이까 하니.
솔로몬이 성전 주세요 하지 않았어요. 왕궁 지어주세요 하지 않았어요. 하나님, 저 지혜 주십시오. 왜요? 제 이렇게 많은 백성 다스릴 만큼 저 대단하지가 않습니다. 군대 달라고 하지도 않았어요. 돈 달라고도 하지 않았어요. 아름다운 부인 달라고 하지도 않았어요. 여러분, 그 마음이 기쁘셨던 하나님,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십일 절 십이 절입니다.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이르시되 이런 마음이 내게 있어서 부와 재물이나 영광이나 원수의 생명 멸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장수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내가 네게 다스리게 한 내 백성을 재판하기 위하여 지혜와 지식을 구하였으니. 하나님께서 테스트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질문하실 때 뭘 구하나 보자. 십이 절 그러므로 내가 네게 지혜와 지식을 주고 구한 것도 주고요. 부와 재물과 영광도 주리니 덤으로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항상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 먼저 구하나 안 구하나 보자 얘기하세요. 나머지는 덤으로 줄 건데. 근데 우린 자꾸 덤을 구해요. 그러다 본질을 놓쳐요. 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 마음에 합당한 것을 구하면 돼요. 그럼 하나님은 자연스럽게 나머지 채워주세요. 여러분, 그러나 오늘 여러분과 나눌 얘기는 여기에만 있지 않습니다. 바로 그 이후의 솔로몬의 삶을 우리는 집중해서 봐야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구했잖아요. 하나님 주신다고 약속했잖아요. 그런데 솔로몬 어떻게 살았는가 봤더니 일 장 십사 절부터 곧바로 다스림이 시작되자마자 뭘 하냐면 병거와 마병을 모아요. 십오 절에 은금을 돌같이 마구 모아요. 심지어 그 병사들을 어디서 모으냐면 십육 절 보니까 애굽과 구의 이방 민족에게서부터 마구 모으기 시작해요. 그리고 십칠 절이요. 아람 왕들을 위해서 이걸 되팔기도 했다. 여러분 성, 성경 속에서 우리는 솔로몬이 지혜를 구한 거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대단한 고백이에요. 여러분 그렇게 구한다는 거 쉽지 않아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솔로몬이 가장 부한 왕이라고 기록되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실제 역사에서 솔로몬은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여러분 왜 그럴까요? 해답은 간단해요. 지혜와 지식을 정말로 구했던 솔로몬이 삶에서는 영 다른 것을 구하면서 살아갔거든요. 그것이 역대기의 출발입니다. 여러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앞에서 지혜 구해요. 겸손하게 낮춰요. 하나님 예배드리겠다고 해요. 영과 진리의 예배드리겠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삶에서는 정작 그렇게 살지 않아요. 삶에서는 온갖 자기 힘으로 다 하려고 애를 쓰는 경우가 많아요. 돈을 모아요. 사람들을 끌어모아요. 힘을 키워요.
바로 고백과 삶의 불일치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살면 솔로몬 흔적도 없이 사라졌던 것처럼 결국에 그의 마지막 고백이 다 헛되다, 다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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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 했었던 그 고백밖에 남지 않는 거예요. 솔로몬의 왕국이 어디 있나요? 여러분 찾아볼 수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 출발, 바로 역대하의 솔로몬의 인생의 출발부터 잘못됐던 거예요. 바로 고백과 삶이 불일치했던 거예요. 고백은 하나님 저 지혜면 돼요. 저 지혜와 지식이면 충분해요. 했지만 돌아서서는 불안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을 끌어모으고요. 돈을 추구하고요. 여러분, 그런 인생 껍데기 인생이에요. 오늘 여러분들과 엔딩 찬양으로 함께 볼 찬양 영상이에요. 이거 보이는 거거든요. 우리 너의 찬양이 보여 했잖아요. 찬양 이것 보이는 거니까 지금 들으시는 분들 영상 보셨으면 좋겠어요. 어, 이 땅의 교회라는 찬양인데요. 장은영 씨가 작사 작곡한 노래예요. 어, 여러분, 이 달꿈 worship이라는 게 있어요. 우리 달꿈에서 학생과 함께 에, 목요일에 찬양 worship을 해요. 그래서 이 달꿈 worship에서 지금은 죄다드림이라고 이름이 바뀌었는데 학생이 추천했던 찬양이에요. 저는 몰랐어요. 어, 그래서 이 작곡하셨던 분을 초대했어요. 달꿈에서 만났어요. 이분이 함께 노래를 불렀던 보컬 분들까지 초대해서 달꿈에서 이분들과 함께 노래했어요. 근데 여러분, 이 찬양 가사를 들여다보면 이 곡이 왜 나왔는가 봤더니 교회가 세습을 했었던 당시에 어, 이분이 신학, 신학교를 다녔던 거예요. 그때 어, 교회를 보면서 너무 마음이 아파서 만드셨던 노래였어요. 참 의미가 있었어요. 여러분, 이 말씀 보면 요한계시록 이 장 이십구 절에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어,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러면서 결국엔 이 땅의 교회, 정말로 이 땅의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고, 공간이 아니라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라고 하는 그런 고백입니다. 가사 내용에 우리가 껍데기 추구하면서 살지 말라는 내용이 있어요. 여러분, 껍데기 추구하지 말라고. 네, 껍데기 우리 추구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어, 우리 고백 정말 잘하잖아요, 여러분. 고백 못하는 사람 저는 잘 못 본 것 같아요. 그런데 실제 삶에서는 고백한 대로 살지 않아요. 정말로 한 생명만을 위해서 살지 않아요. 정말로 낮아지면서 살려고 하지 않아요. 정말로 내어주면서 살려고 하지 않아요.
외형을 갖추려고 노력하고 살아가요. 여러분, 십일월 한 해를 돌아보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과거를 돌아보고 이제 미래의 관점에서 오늘을 다시 써내려가기를 바랍니다. 저 여러분들이 이번 한 주 동안 역대하를 같이 보면서 우리 고백과 삶이 일치해 가길 바랍니다. 버릴 것 있으면 버리시기 바랍니다. 외형 추구하지 않길 바랍니다. 오늘 솔로몬의 인생과 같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늘에 십자가 빛나는데 내 속에는 빛보다 어둠이구나.
보여지는 수고와 열심 그 속에는 내 만족이 있구나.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너 살았다 하나 죽은 자로다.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너 살았다 하나 죽은 자로다. 무너진 교회 말씀으로 세우소서. 무너진 이 땅의 교회에 어둠의 일 벗고 빛의 갑옷 입어 부르심 따라 복음의 빛 비춰내기를 내가 이 땅의 교회요.
밤하늘에 십자가 빛나는데 그 속에는 빛보다 어둠이구나.
커져가는 건물과 날선 지식뿐 사랑 없는 껍데기구나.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너 처음 그 사랑 버렸느니라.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너 처음 그 사랑 잊었느니라. 무너진 교회 말씀으로 세우소서. 무너진 이 땅에 교회에 어둠에 일 벗고 빛의 갑옷 입어 부르심 따라 복음의 빛 비춰내기를. 무너진 교회 말씀으로 세우소서. 무너진 이 땅에 교회에 어둠에 일 벗고 빛의 갑옷 입어 부르심 따라 복음의 빛 비춰내기를. 내가 이 땅에 교회요.
무너진 교회 말씀으로 세우소서. 무너진 이 땅에 교회에 어둠의 일 벗고 빛의 갑옷 입어 부르심 따라 복음의 빛 비춰내기를. 부르심 따라 복음의 빛 비춰내기를. 내가 이 땅에, 내가 이 땅에, 내가 이 땅에 교회 어둠의 일 벗고 빛의 갑옷 입어 부르심 따라 복음의 빛 비춰내기를. 내가 이 땅에 교회요.